잘못된 망대가 세워지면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치요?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형들, 형제들 간의 시기 질투로, 그치요? 한쪽이 편애되어지고 또 한, 한쪽은 상처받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그 싸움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돼버려요? 형들은 그 가지고 있는 잘못된 망대가 그 상처로 와가지고 요셉을 팔아버리는 일을 하게 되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속에 깊이 박혀있는 이 상처가 얼마나 무섭냐면 이게 안 바뀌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모르는 거지요. 자기들이 한 일이 어마어마한 건데도 모르는 일인 겁니다. 물론 그 속엔 하나님의 깊은 계획이 있지요. 요셉을 애굽으로 보내게 하는, 요셉을 야곱의 집안에서 빼내서 세계복음화하게 하시, 하시려고 하는 과정이 또 있습니다. 그치요? 근데 그거 말고 한번 이거 생각해 보면 형들이 가지고 있는 그 깊은 상처는 안 바뀐 거 아닐까, 그치요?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 그들 속에 있, 있, 있을 뿐더러 그들의 자라오면서 받았던 그 가문의 상처가 어마어마한 겁니다. 배다른 형제들, 그치요? 그 안에서 있는 그 부모들의 시기와 그 부모들의 갈등, 그거를 고스란히 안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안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치요? 안 바뀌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아버지는 요셉만 편애하네. 그러니까 얼마나 그 보는 것이 꼴불견이겠습니까? 복음으로 재해석할 힘들이 없는 거예요. 왜? 본인 살기 급급하니까. 맞잖아요, 그치요? 본인들 살기 급급한 거예요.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 사랑받고 싶은데 그것도 못 받고, 얼마나 큰 상처들이 그들 속에 자리 잡았습니까? 그치요? 그걸 누가 알고 공격해요? 사단이에요. 그러니까 어른이 돼서도 안 바뀌는 거예요. 나이가 많이 들어서 안 바뀌는 거예요. 나중에, 그치요? 요셉이 총리가 돼서 형제들을 다 불러가지고 애굽에 살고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때 또다시 나오잖아요. 이제는 이 요셉이 본색을 드러나겠구나. 아버지가 죽고 나니까 아버지 살아계실 때 우리는 살렸지만 우리를 또 죽게 만들겠구나. 그래서 가서 막 요셉에게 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그 깊이 있는 상처는 내 삶에서 누리면서도 불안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속에 깊이 박혀있는 그 불안과 두려움, 상처들을 복음으로 치유하기 바랍니다. 그치요? 어떻게 치유합니까? 그 속에 빛을 비춰야 돼요. 여러분이 그 빛을 비춰서 그 상처가 복음으로 답이 난다면 그거는 엄청난 복음의 뭐가 돼요? 파워가 될 겁니다. 증거거리니까.
그러나 그거를 그대로 놔두고 상처로 갖고 있다면 여러분이 나이 늙어서도 나이 많이 들어서도 그 상처는 반드시 드러나요. 사울왕 보세요. 사울왕. 사울왕의 신앙생활 잘했다니까요. 그래서 첫 왕이 세워질 때 사울왕이 막 나 안, 나 왕 안 할 거야 막 이랬다니까요. 근데 보세요. 그렇게 잘 섬기던 사울왕이요, 어느 날 부딪히는 일이 벌어졌어요. 뭡니까? 다윗은 만만이고 자기는 천천히래요. 이게 귀 속에 계속 맴도는 겁니다. 내가 성공해야 되고 우리 가문이 성공해야 되고 내 자녀가 성공해야 되는데 내 속에 있는 깊이 시기 질투 성공이, 그치요? 건드려지는 겁니다. 그게 안 드러났다니까요. 그렇잖아요. 안 드러나요, 여러분. 평상시엔 잘 안 드러나요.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다윗은 천천히요, 아니, 다윗은 만만히요, 사울은 천천히요. 그 얘기 딱 듣는 순간에 폭발해버리잖아요. 그게 계속 맴도는 겁니다. 그래서 누굴 죽이려고 해요? 계속 이제는요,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전까지는 야, 네가 누구냐 막 대단하게 막 칭찬하고 골리앗을 이겼으니까. 근데 보세요. 여러분 마찬가지 아니습니까? 아니 저렇게 신앙생활 잘, 잘, 잘하는 분이 왜 저래? 그치요? 왜 저래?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밑에 깊은 상처가 그를 붙잡고 있으니까 그 부분이 건드려지니까 어떻게 돼요? 폭발을 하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몰라. 본인은 합당하지요. 그치요? 모든 상황이 맞는 거잖아요. 합당하다니까. 나는 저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이런 상처를 받은 거야. 그래서 나는 이렇게 행동을 한 거야. 당연하듯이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희한한 건 그렇게 상처받은 그게 튀어나오고 나오면 뭐가 무너지냐면 영적인 삶이 무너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잘못됐다 이런 말들 그런 말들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속에 잘못된 망대가 세워져 있으면 그 부분을 사단이 건드려서 여러분 인생을 결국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삶처럼 살아가도록, 그치요? 하나님을 평생에 섬기지 못하도록, 그치? 사단이 그걸 붙잡고 여러분을 끄집어 내린다는 거예요. 사단이 두려운 존재가 아니지만 사단은요, 우리 속에 잘못된 망대를 보고 계속 그 부분을 공격하는 거지요. 그렇죠? 그 부분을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평생을 고, 싹 가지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무너뜨리는 것처럼요. 사울왕을 결정적인 순간에 무너뜨리고 나니까 이 사울왕이 바뀌어가지고요, 평생에 다윗 쫓 죽이러 다니잖아요. 죽을 때까지. 그 시기 질투, 그 원망과 상처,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형들도 보세요. 요셉 형들 못 벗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 삼 장이 이만큼 무섭습니다. 나라는 거 이만큼 무섭습니다. 내 자존심, 내 이익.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내 자존심, 내 거, 내세울 이유가 없다니까. 저는 성도들 말하고 싶습니다. 진짜로 이 부분들이 여러분 삶 속에 있다면 복음 안에서 여러분 뒤바꾸는 참된 망대를 세우는 그리스도의 빛을 가지고 세워가는 축복 누리시 바랍니다.
아멘.
여자의 후손이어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다. 창세기 삼 장을 말미암아 사단에게 속았던 인생에게 주님이 찾아와가지고 주신 메시지가 뭐라고? 여자의 후손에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거 붙잡는 순간에 벗어나는 겁니다.
아멘.
그렇죠? 그래서 붙잡는 순간에 재앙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아멘.
요셉은 그 상처 속에 있어서 형들의 얘기를 아버지한테 막 일러 바치곤 했어. 그렇죠? 그러나 요셉은 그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큰 언약이 딱 주어져 있었다니까요. 꿈을 꿀 만큼 세계복음화에 대한 분명한 언약과 뭔가가 이 담겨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결국은 개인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요셉이 자기 속에 있는 상처를 복음으로 재해석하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보디발의 집에 가서 보디발 가정을 살려내요. 거기서 누명을 쓰고 상처받을 일이 생겼는데도, 그치요? 거기서 원망하거나 낙심한 게 아니라 감옥에 들어가서 인생이 또 뒤바뀌어버려요. 그렇잖아요. 자기의 변명과 자기 것을 한마디도 얘기 안 한다니까. 왕이 돼서도 보세요. 분명히 내 생색내고 내 거, 나는 꿈을 꿀 잘, 꿈을 잘 해석합, 잘 해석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지만 그때 자기 생색 안 내고 뭘래요? 하나님께서. 그렇죠? 이게 인생이 뒤바뀐 사람이에요. 물론 부모가 일찍 돌아가시고 어, 배다른 형제 밑에 살면서 많은 상처가 있을 겁니다. 똑같은 조건 아닙니까? 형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형들은 누가 있었어요? 자기 부모로도 있었어. 근데 요셉은 어렸을 때 자기 동생을 낳다가 어머니가 죽었거든요. 그럼 누가 더 큰 상처가 있겠어요? 따지고 보면. 그치요? 요셉이 더 큰 상처가 있는 거라. 우리가, 우리가 말하면 아, 저기 부모 없어 커가지고 저랬다고 우리 말하잖아요. 그치요? 세상 사람 보면서도요. 그러면 누가 더 큰 상처겠어요? 요셉이 더 큰 상처라. 근데 요셉은 거기에 묶여서 안 묶였어요? 안 묶인 겁니다. 뭘로 해석해버렸어요? 복음으로 해석한 거예요. 오직이 된 거니까.
여러분, 여러분 속에 있는 그 어떤 상처든지 어떤 것인지 내 자존심과 내 기준, 내 판단, 내 생각으로 붙잡힐 이유가 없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의 나, 창세기 육 장의 육신, 창세기 십일 장의 성공, 이거는 지금도 사단은 계속 우리 인생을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 통해서 자라온 가정의 상처와 그 배경들. 그러니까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 그 모든 배경의 가장 중요한 키는 뭐라고요? 나예요, 나. 내 자존심, 내 기준, 내 생각, 내 판. 이거, 이게, 이게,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 그치? 요 망대를 무너뜨려 버려야 돼. 이 망대를 무너뜨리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복음. 그냥 복음이 아니라 무슨 복음이라고요? 오직 복음이래요. 오직 그리스도가 안 되면 해결될 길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로 모든 답을 내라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그 고백했을 때 흑암이 무너졌다니까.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베드로에게, 제자들에게 아직 말하지 마. 왜 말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들이 고백은 했긴 했는데 체험을 안 한 거예요. 그치요? 그 증거가 뭡니까? 고백은 했긴 했긴 했고 답은 얻었긴 얻었는데 그게 내 삶에 적용이 안 되고 확인이 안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변화산 가가지고 예수님 초막셋을 집시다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복음이 완전 답이 안 나니까 죽을 일이 생겼어요. 예수님 십자가 지신대. 그리고 십자가 지셨어. 다 도망가는 거예요. 이런 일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그들이 예수님 부활하시고 나서 감람산을 거치면서 갈보리산을 거치고 감람산을 거치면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마가다락방에 성령 충만 받고 나니까 이제 이들이요 가는 곳마다 담대하게 복음을 말해. 상처에 묶여 있을 이유가 없어요. 오직 복음. 순교당하는 거예요. 순교당하는 거예요. 오직 복음. 여러분 잘 사세요. 열심히 사세요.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복음으로 살아라는 겁니다. 그렇죠? 오직 복음에 답나고 체험된 자. 그렇죠? 여러분 그 응답을 누리셔야 됩니다. 내 인생에 자꾸 그 문제를 복음으로, 오직 복음으로 답을 내라. 낙심할 것도 아니고 절망할 것도 속을 것도 아니고 그리스도로요. 그렇죠? 우리 속에는 시기 질투 없다. 낙심 절망 없다. 그리스도다. 그럼 오직 복음으로 살아나시기 바랍니다. 그치요? 그게 체험되고 나니까 베드로 같은 경우는 앉은뱅이 보고 일어나 걸어라 할 정도니까요. 그게 응답 아닐까, 그치요? 그러니까 요셉은 어땠습니까? 그 상처를 다 뛰어넘으니까 보디발 앞에서도 이런저런 말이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불신자가 볼 만큼 인생이 뒤바뀐 거예요. 여러분, 나는 이런 상처 있어요, 저런 상처 있어요, 난 이래요 저래요, 그런 것들로 가득 차 있지 말고 오직 복음으로 살아나라.
오직 복음으로 살아나라. 우리 모든 성도의 삶 속에는 그 축복이 회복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이요, 여러분 속에 여러분도 모르게 쌓아져 있는 잘못된 망대를 뒤바꿔야 돼. 그야말로 여러분 속에 운명에 잡혀있는 그 운명을 바꾸셔야 돼. 예수 믿고도 여전히 운명이 붙잡혀 있다니까. 불신자 때 가졌던 그 운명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니까. 그치요? 흑암이 그걸 이용하는 거 아닙니까? 흑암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용당하는 거죠, 사단한테. 그치요? 그걸 복음으로, 오직 복음으로 그 망대를 무너뜨리고, 아, 내가 이렇게 큰 상처가 있었던 건 하나님이 나에게 이 복음을 가지고 이 부분에 답을 내면, 그치요? 똑같이 이 현장에 그 상처로 가득한 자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담대히 복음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큰 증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거. 그러면 상처받고 문제 있는 사람들 앞에 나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옛날에 저 모습이었으니까. 내가 하나님 모르고 내가 높아져서 내가 주인 돼가지고 교만해가지고 살았던 내 인생인데, 그러다가 내가 문제 만나서 이렇게 고통 속에 있던 내게 답을 주시고 그 문제가 무슨 문제인지 알고 답을 얻었으니 복음을 증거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요? 내게 있는 건 내게 준다 그랬잖아요. 그렇지요? 내게 있는 건 내게 준다는 말은 베드로가 체험한 거예요. 그렇지요? 설명하는 복음이 아니라 체험된 복음인 거예요. 왜? 본인이 직접 체험했잖아요. 그래서 고백해놓고도 연약한 상태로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도망갔다가 그런 자기였다니까. 근데 이제는 그 앉은뱅이를 평생 보아 살았지만 지금 내가 복음 체험에 나오니까 저 앉은뱅이 문제가 뭔지를 안 거지요. 여러분 있는 현장의 사람들에게 그런 축복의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죠? 그래서 조금만 복음 붙잡고 싸우세요. 영적 싸움을 하셔야 돼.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다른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혈과 육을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닙니다. 이게 맞니 저게 맞니 이게 맞니 저게 맞니 그런 싸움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이런 상처받았니 저런 상처받았니 그런 싸움하는 게 아니에요. 그치요? 사단은 그런 싸움에도 눈 하나 깜빡 안 해요. 오히려 박수치지. 그래, 평생 그 싸움해라. 평생 그 싸움하라는 겁니다. 나는 이런 상처받았네 저런 상처받았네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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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듣고 저런 얘기 들었네. 늘 거기에 묶여 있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서 벗어나는 그리스도 언약 붙잡기 바랍니다. 예수가 길이랍니다.
예수가 길을 내셨고 생명이랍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고백한 그 고백 위에 하나님 교회를 세우신다 하셨습니다. 그게 진짜 맞다면 언약 딱 붙잡으세요. 여러분이 있는 가정 가문에 있는 그 상처에 묶여있지 말고 언약 붙잡으세요. 어떤 실수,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복음으로 인생 뒤바꾸면 여러분은 복음으로 살리는 증인 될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복음 가진 증인으로 세우셔서 가정 가문 살기 원하십니다. 가문 살리세요. 오직 복음으로. 그치요? 후대 살리세요. 오직 복음으로. 후대들이 보고 있어요. 후대들이 우리 인생에 부모의 신앙을 보고 있고 부모의 삶을 보고 있다니까. 그렇잖아요. 내가 가서 막 설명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복음으로 살아가는 내 모습이 증거거리가 된다니까. 아, 우리 부모 보니까 늘 상처 속에 있었던 사람인데, 늘 내 주장만 하고 거기에 삐졌던 사람인데, 어, 우리 부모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니까 복음이 되니까 뭔가 모르는 게 있어. 그게 증거가 되는 겁니다. 오직 복음 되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십사 그리스도라니까요. 이십사. 어떤 사람이요, 그 자기가 군에 갔다 와서 사고가 났는데 손에 이 손가락 세 마디가 문제가 왔어요. 근데 그때부터 이 사람이 뭘 했냐면 새총이지, 새총. 이 새총 갖고 계속 새총 쏘는 이십사 한 거야. 그 얼마나 잘 쏘냐? 이렇게 가림막을 해놓고 저 반대편에 있는 그것을 맞추라고 하는 거, 맞추라고. 근데 그 맞추는 것도 어떻게 맞추냐? 컵을 다섯 개 써놓고 그 중간에 사 번 맞추래. 아, 벽을 쌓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보여요? 이 사람이 그걸 맞췄다니까. 근데 이 사람이 하는 말, 이십사 새총이라. 이십사 새총이야. 집에서도 새총. 이십사 하니까요, 그런 일이 벌어져요. 그런 일이 벌어져요. 여러분, 이십사 그리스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시기 질투, 원망, 낙심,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그거에 묶여있을 시간이 없어요. 이십사 그리스도 하면 여러분 마음이 행복해져요. 여러분 마음이 행복해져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음이 즐거워야지 마음이 늘 불편하고 마음이 늘 뭔가 있고. 야곱은 요셉의 말을 마음에 두었더라. 여러분 언약을 마음에 두시고요, 여러분이 복음으로 행복해지기 바랍니다. 행복한 그리스도인, 행복한 제주한빛교회 성도들. 예수주인 하라는 얘기는 잘못된 망대를 무너뜨리고 여러분에 있는 것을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건 여러분이 힘들어지라는 얘기한 게 아니라 행복한 그리스도인 되라고요.
그러면 내 자존심만 조금 내려놓으면 돼요. 그럼 행복해져요. 내 자존심 내세우고 내 생각 내세우면 여러분이 불행해져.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렇잖아요. 내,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되어지기 때문에 짜증나고 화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복음으로 산다는 건 진짜 그걸 넘어서서 하나님 주신 참된 힘과 힘, 행복을 누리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에 여러분의 잘못 세워진 망대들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건 낙심거리가 아니에요. 그렇죠? 나는 왜 이렇게 맨날 짜증이 나고 화가 나 있지? 나는 이렇게 맨날 뭔가 불안과 두려움이 있지? 나는 왜 맨날 이게 뭐가 안 되지? 그게 점검됐다면, 아, 그렇구나. 나는 도저히 나는 내 힘으로는 여기서 빠져나올 수 없구나. 내 자존심이 아니라 난 그리스도 깃발 꽂아졌다가.
아멘.
그래서 나는 죽고 내 안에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가 살아야지.
아멘.
이 망대가 세워지길 바랍니다.
아멘.
진짜 이 복음 들을 사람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그 일의 증인되길 바라고 오늘도 그 응답의 망대를 세워가는 귀중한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참된 망대가 세워지고 그 망대 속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빛을, 빛을 세워 현장 살려가는 믿음의 증인들로 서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삶에 주님이 주인 되셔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오직의 복음 붙잡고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